저는 기본소득당의 유일한 국회의원이고요. 밀레니얼 세대 삼십 대 여성 국회의원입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입니다. 이제 막 백 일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지난 백 일 동안 계속해서 처음 해보는 일에 도전하는 것이 연속이었어요. 그러니까 국정감사 준비도 지금 처음 하고 있고, 인사청문회 준비도 처음 해보고, 뭐 상임위 질의, 그리고 추경은 두 번 해봤네요. <laughs> 그리고 뭐 법안심사, 뭐 드-, 뭐 본회의 발언 등등의 모든 일들이 다 처음 해보는 일이어서 어, 정말 하나하나 약간 이렇게 도장 깨기 하듯이 <laughs> 어, 새롭게 해본 일들에 도전하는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제가 고삼 때 이천팔 년 촛불 집회가 있었는데 제 친구들은 이제 야자 땡땡이 치고 매일 지하철 타고 집회하러 나갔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친구들을 잘 이해를 못했었어요. 근데, 어, 대학에 와서 몇 가지의 순간들이 있었는데 정치에 참여하고 청년들이 진보적이다라는 말은 이제 틀린 말이라고 생각했고, 어, 투쟁하는 시대는 끝났다. 그거는 팔십 년대의 얘기다라고 많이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전히 그런 방식으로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사람들이 있는 것, 장면들을 좀 많이 목격했어요. 그게, 어, 예를 들면 이제 쌍용차 파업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한진중공업의 김진숙 씨가 저한테는 가장 충격적인 어떤 계기였고, 그리고 이제 좀 제가 직접 정치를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었던 건 아무래도 세월호 참사가 가장 큰 어떤 순간이었죠. 네. 청년 여성 의원으로서 어려운 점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은 청년 여성으로서 겪는 어려움보다는 소수정당 의원으로서 겪는 어려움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법안 발의를 하는 거라거나 아니면 의사일정에 대해서 교섭단체가 아니면 논의 테이블에 들어가지도 못하니까 이 의사일정에 대한 것이라거나 그런 것들이 조금 어려운 지점인 것 같아요. 그 본회의 공지를 저는 보통 언론 받고 확정됐구나라고 알아요. <laughs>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의사과에서는 최종 결재가 나야 그 다음에 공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한 번은 제가 본회의장으로 출발하고 나서 팩스가 온 적이 있어요. <laughs> 국회의원이 되기 전에도 그랬는데, 그러니까 너무 어르신들이 너무 쉽게 요즘 젊은 애들 정치에 관심이 없고 다 집 앞그릇만 챙긴다라는 말이 너무 싫었거든요. 분명하게 예전과 달라진 사회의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팔십 년대에는 대학을 졸업만 하면 안정적인 직장이 생기고 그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돈도 모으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결혼도 하고 애도 낳아서 키우고 이게 가능했던 시절이었는데, 지금은 이 모든 걸 다 떠나서 이 앞에 첫 번째 관문, 취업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청년들이 정치에 참여를 많이 해왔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천팔 년 촛불 집회도 그랬고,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에 있었던 반값 등록금 투쟁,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세월호 투쟁도 그랬고, 계속해서 어떤 정치에 참여하는 일들을 해왔지만 바뀌는 게 없는데 굳이 뭐하러 정치에 참여해야 하나라는 감각을 많이 만들어냈다고 생각해요. 그랬을 때 청년들이 정치에 참여하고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안정적으로 삶을 꾸려갈 수 있는 사회, 그리고 어, 무언가 청년들이 무언가를 요구했을 때, 특히나 어떤 세력화를 통해서 집단적 목소리를 내고 사회 참여의 행동에 나섰을 때 그것이 반영되고 관철되는 경험, 승리의 경험들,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기성세대 개인들이 변한다고 청년들이 정치에 참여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근데 다만 이 너무나도 좁은 취업의 문, 그리고 어, 이 취업 경쟁에서 한 번 탈락하면 영원히 인생의 실패자가 되어버리는 이 어떤 극단의 불안정함, 이 가져다주는 삶의 변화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 불안정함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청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인가 동시에 이 너무 불안정하고 유연화되어 있는 한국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어, 측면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랬을 때 기본소득이라는 것도 사실 저는 그런 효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기본소득이라는 건 매월 일정한 수준의 소득이 보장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의 실패가 내일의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기반이 없이 그냥 청년들이 요즘에 뭐 도전 정신이 없다, 모험을 하지 않는다, 공무원만 되려고 한다 라고 말하는 건 좀 그러니까 책임이나 혹은 문제 해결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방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소수에게 불공정하게 돌아가고 있는 모두의 것을 다시 모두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생계를 넘어 각자의 문화적인 삶까지도 보장할 수 있는 사회, 상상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예를 들면 이제 기본소득에 과세를 하는 방식이라거나 혹은 어, 이 삼십, 그러니까 구체적인 액수라거나 재원 마련의 방법, 뭐 구체적인 세목 같은 것들도 다르죠. 근데 어, 그런 건 저는 큰 차이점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다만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지점들이 조금 다른 것이긴 해요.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기본소득이 정치권에서 많은 정당들로부터 얘기가 되기 시작했잖아요. 이제는 그런 어떤 브랜드로서 기본소득을 하나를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좀 책임 있게 합의를 하자라는 제안을 좀 하고 있고요. 어, 예를 들면 저희는 육십만 원 모델이 있고 시대전환은 삼십만 원 모델이 있고 이재명 지사는 뭐 한 연간 십만 원 정도에서부터 시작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죠. 네, 이 각각의 안에 대해서 찬성 반대 가부를 물으면 결국 아무것도 실현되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가-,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전 국민적으로 재원은 어떻게 마련할 건지, 뭐 대한민국에서 언제부터 시작할 수 있을지 등등에 대해서 좀 각자의 안을 가지고 합의점들을 만들어가는 좀 공론화 시간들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사회가 구성되는 새로운 원리를, 어, 합의하는 과정이어서 좀 전 국민적인 숙의 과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육십만 원에 대한 법안을 내는 것보다는 지금은 좀 공론화위원회를 설치하는 법안을 좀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과거는 과거일 뿐. 굳이 꼽자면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긴 한데요. 지금의 어떤 생활 반경이라는 것이 너무 제한되고 코로나 블루라고 할 만큼 많이 힘들잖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고 계시고 과거를 이렇게 돌아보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어서, 어, 과거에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저는 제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돌아가고 싶은 과거는 없고 과거는 과거일 뿐, 어, 저 미래지향적으로 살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날. 최고의 순간은 아직 안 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의 미래에 더 최고의 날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순간이 어떤 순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뭐 예상해 보자면 기본소득이 실현되는 순간, 뭐 이런 순간이겠죠. 그런 날 오긴 올까? <laughs> 아, 제가 당선이 되고 나서 그렇게 같이 고생한 동료들이 있고 이 동료들과 함께 기본소득 실현이라는 걸 해보려고 당을 만든 거잖아요. 어, 이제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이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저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국회의원이라는 역할을 맡은 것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안정적으로 이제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된 만큼 저의 동료들도 뭐 사실 최소한 최저임금 정도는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당비를 많이 내고 있고, 그래서 사실 제가 버는 돈에 비해서 <laughs> 모이는 돈은 별로 없다. 그래서 그럼 이 년 뒤엔 어떡하지가 요즘에 최대 고민입니다. <laughs> 저는 뭔가를 해냈다라는 감각이 가장 드-, 즐거운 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작년, 뭐 재작년 이럴 때 좀 되게 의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길이 잘 보이지 않고 그럴, 그러다가 당을 창당해야지라고 딱 마음을 먹으면서 어, 목표가 딱 세워지니까 야근하는 것도 힘들지 않고 주말에 일하는 것도 힘들지 않더라고요. 근데 당을 딱 만들었을 때 어떤 그 뿌듯함, 그리고 국회에 들어왔고 국회에서도 뭐 작지만 작은 정당이지만 뭔가 조금씩 변화를 만들어 가고 있다고 생각할 때의 어떤 그런 성취감, 그리고 뭔가 새로운 일을 도전해서 그것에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있다는 어떤 생각들이 들 때 가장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어, 삼백 명 중에 이 한 명의 존재감을 국민들이 느낄 수 있다면 그거 자체가 제가 국민들께 드리는 효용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효용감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기본소득당 용혜인이 국회에 한 명이 있으니 참 뭔가 많이, 많이 도움이 되네, 우리의 삶에 라는 기억으로 남을 수 있다면 저는 그것이 사 년 기간, 사 년 동안의 가장 큰 성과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랬을 때 제가 한 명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삼백 명 중에 영 점 삼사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 삼백 명 중에 한 명이지만 큰 정당 못지않게 존재감을 국민들이 느낄 수 있다면 그거 자체가 이 고인물 정치에서 뭔가 새로운 바람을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